안녕하세요. BYD 하모니 오토모빌 안경진 매니저입니다. BYD SEAL Dynamic AWD 실물 보신 분들은 보는 순간 감탄하시고 실내에 앉는 순간 미소를 지으시더라고요. 와, 이 차 뭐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실내가 굉장히 감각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관보다 먼저 실내부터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리는 모든 기능은 SEAL AWD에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낌없이 넣은 옵션들을 합리적인 가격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BYD SEAL의 디자인 소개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BYD SEAL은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 인테리어에서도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곳곳에 담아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크리스탈 기어 knob인데 정말 예쁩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딱 손에 잡히는 그립감도 좋고 물방울에서 영감받은 디자인의 크리스탈 기어 레버는 ambient 무드 조명에 은은한 빛과 같이 보면 분위기도 더욱 살게 됩니다. 실의 곳곳을 살펴보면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라 감성 소재와 실용 디테일까지 정말 꼼꼼하게 신경 썼다는 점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저는 시트의 착좌감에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BYD SEAL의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입니다. 1열 시트는 통풍, 열선 다 되고 메모리 기능이 탑재된 일체형 시트라 굉장히 만족감이 높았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8방향과 전동 lumbar support까지 되어 있어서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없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D컷 steering wheel로 가져가면서 스포츠 감성과 프리미엄 감성의 중간 지점을 딱 잡은 BYD SEAL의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컬러는 타오마스 블랙이라는 고급 블랙 톤으로 통일되어 세련되면서도 차분한 고급스러운 무드가 딱 느껴집니다. 요즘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디지털 인터페이스입니다. BYD SEAL은 핸들 위엔 주행 모드, 주행 거리 등 차량의 주요 정보를 신속하게 운전자에게 전달해주는 10.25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있고 센터에는 무려 12.8인치 회전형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멀티미디어, 공조, 공기정화 등 모든 차량 기능 및 미디어 시스템을 음성 명령 및 터치 스크린을 통해 직관적으로 조작이 가능하니 필요할 때는 세로로 돌려서 내비게이션으로 보기도 하고 유튜브나 영상 볼 때는 가로로 돌리면 깔끔하게 감상할 수 있어서 용도에 따라 변경하여 사용하니 매우 높은 만족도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서 스마트폰 2대까지 동시에 충전 가능합니다. 디테일하게 스마트폰 포켓, 컵 holder 높이 조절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영상으로도 좋지만 직접 느껴보시는 게 더 좋잖아요. 하모니 오토모빌 전시장 가셔서 BYD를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BYD만의 CTB 기술 덕분에 차체는 낮은데도 실내 공간은 넓고 평평합니다. 이게 진짜 장점입니다. Legroom 넓고 뒷좌석 headroom도 넉넉해서 5명이 타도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배터리가 바닥에 단순히 들어간 게 아니라 차체와 완전히 융합된 구조라서 무게중심은 낮고 실내를 더 넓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BYD는 BYD만의 블레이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열폭주에도 매우 강하고 LFP 기반이라 본질적으로 안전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3명이 편안히 앉을 수 있을 만큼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하며 쿠션 패딩과 시트 각도를 최적화해 장거리 주행 시 승객의 피로를 최소화했습니다. 60대 40 folding 기능과 함께 트렁크 용량은 400리터, 앞쪽 frunk도 53리터 지원해서 일상주행과 여행, 캠핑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편리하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roof는 탑승자에게 탁 트인 개방감과 쾌적한 주행 경험도 선사하는 panoramic glass roof이고 windshield 및 앞좌석 유리에 적용된 이중접합 유리는 뛰어난 안전성은 물론 외부의 소음을 차단해 차량 내 정숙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완성도 높은 공간 설계까지, 이것이 바로 BYD 실입니다. 이제 외관 한번 보실까요? BYD 실은 바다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오션 시리즈의 핵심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두 아실 만한 분이신데요. 자동차 디자인의 거장 볼프강 에거가 이끈 작품입니다. 실의 전면부는 ocean face 컨셉으로 세련되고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W형 LED 헤드라이트와 물결 모양의 ripple 램프, 그리고 수평선을 형상화한 rear 램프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실의 디자인 완성도를 높여주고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넘치게 디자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는 매끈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부드럽게 눕혀진 A-pillar, 그리고 두 줄로 흐르는 double waistline이 정말 우아하게 이어져 있습니다. 더불어 wheel arch와 자체 비율이 1대2로 설계되어 차가 낮고 넓어 보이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BYD 실의 날렵한 비율로 실제 공기저항 계수는 0.219까지 낮췄습니다. 즉 디자인이 예쁠 뿐만 아니라 aerodynamic 성능까지 잡았다는 얘기인데 진짜 실물로 보시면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하다는 감탄이 나옵니다. 또한 측면에 적용된 pop-up door 핸들은 역시 공기저항을 줄여주면서 동시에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후면부는 레이싱카에서 영감받은 rear diffuser, 하늘로 솟아오른 듯한 ducktail 스포일러가 적용됐고 수평선과 물방울을 해서 착안한 LED tail lamp가 시각적 여운을 남깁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는 19인치 투톤 블레이드 휠입니다. 차분한 dark 컬러와 light 컬러의 조화로 서 있어도 달릴 것 같은 느낌이 확 납니다. BYD 실의 외장 컬러는 4가지로 Atlantis Gray, Cosmos Black, Aurora White, Shark Gray까지 실물 보면 진짜 고민됩니다. 왜냐하면 뭐 하나 빠지는 컬러가 없이 정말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BYD 실은 가까이서 보아도 멀리서 보아도 디자인에 정말 많은 공을 들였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디자인, 감성, 실용성 모두를 갖춘 BYD 실은 균형 잡힌 전기 세단이라고 확신합니다. 보는 순간 감탄이 나오며 타보면 진짜 사고 싶어지는 차, 그게 바로 BYD 실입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하모니 오토모빌 BYD 전시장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